Room Kit Mini 박스 구성입니다. 좌측 상단부터 mounting kit, Room Kit Mini, 일 점 오 미터 HDMI 케이블, 파워 케이블 및 파워 어댑터, 팔 미터 UTP 케이블, 오 미터 UTP 케이블, 그리고 십 인치 터치 컨트롤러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이어서 설치 방법입니다. 파워 어댑터에 파워 케이블을 연결하고 Room Kit Mini에 꼽아 전원을 연결하세요. 팔 미터 UTP 케이블을 Room Kit Mini의 터치텐 표시 단자에 연결하고 이어서 터치텐 네트워크 단자에 연결합니다. HDMI 케이블을 Room Kit Mini 입력 단자에 연결합니다. 오 미터 UTP 케이블을 Room Kit Mini에 있는 네트워크 단자에 연결하면 유선으로 네트워크를 설정할 수 있습니다. Flip에서의 터치 컨트롤을 위해 USB to 터치아웃 케이블을 Room Kit의 USB 단자에 연결합니다. HDMI 케이블을 Flip의 HDMI 입력 단자에 연결하고 터치아웃 케이블을 터치아웃 입력 단자에 연결합니다. Bracket을 이와 같이 조립합니다. 완성된 모습입니다. 그리고 다음과 같이 Room Kit Mini를 bracket에 장착합니다. Flip 후면에 bracket을 홈에 맞게 맞추어 달고 볼트로 반절만 조여줍니다. 이때 길이는 사십오 밀리미터, 직경은 육 밀리미터인 볼트를 권장합니다. 이상 설치 방법 영상이었습니다.